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분 어떤 분일지 연결해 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방송 자주 들으세요?
아, 네.
아, 그러시군요. 오늘 본인이 불편해서 전화 주신 겁니까?
아니요, 저희 아들이 지금 고3인데요.
네.
네, 애가 좀 그 손발이 차거든요.
네.
손발이 겨울에는 굉장히 차고,
네.
네.
근데 이제 요새는 그 어지럼증을 자꾸 호소해갖고요.
예.
소화도 안 되고 어지럽다고 자꾸 이렇게 공부를 못 하더라고요.
예.
예, 두통도 좀 자주 느끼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전화드렸거든요.
아드님이 조금 섬세하고 예민한 편입니까, 어머님?
네.
네. 엄마한테 화를 잘 냅니까?
아, 화는 안 내는데요.
예. <laughs>
별로 삭히는 좀 스타일이라 별로 말은 안 하는데요.
예.
근데 이제 그 예민한, 예, 시험 때 되면 예민해서 그 좀 배가 아프거나 소화가 좀 덜 되거나 요새 이제 소화도 안 된다고 많이 그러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자꾸 어지럽다 그래서 저는 몸이 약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리고 걔가 자세가 왼쪽으로 글씨를 써서 약간 이게 어깨가 똑바르지가 않거든요.
좀 섬세한가요? 예. 아, 그래요. 네. 어머님 오늘 방송 앞부분에 제가 말씀드린 거 혹시 들으셨나요?
예, 예, 조금 앞에 제가, 예, 예.
아, 그러세요. 네, 그럼 해당되는 내용을 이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렇게 이런 증상을 나오시는 학생들을 보면은요, 이제 대부분은 시험 때 섬세하게 예민해지고 좀 신경이 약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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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트레스에 약한 겁니다. 근데 아드님 아마 좀 착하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런 증상을 나타내는 학생들은 엄마한테 팩팩하고 이렇게 좀 신경질을 잘 내는데,
아, 그러니까 딴 데 한의원에서도 한번 그 얘기를 하셨는데, 애가 화를 내거나 이런 건 없는데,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쪽 딴 데서도 한번.
<laughs> 아드님이 그래서 착한 아드님을 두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지금 고3이라 수능 시험을 이제 앞두고 있고, 이제 인생에서 참 중요한 시기에 결정이 다가오는 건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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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네,
노력을 최선을 다해서 이제 최선의 결과가 나오도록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거죠.
네,
인생에서 참 중요한 시기가 이때 고3 시기입니다.
네,
근데 문제는 머리를 써야 되는 시기예요. 고3은.
예,
많은 공부를 해서 머리에 집어넣고 그것을 답안지로 풀어서 어떻게 써내느냐에 따라서 대학교가 결정되고 성적이 결정되기 때문에 고3 때의 머리 쪽 증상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 인생의 항로를 결정할 수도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네, 네.
아까 방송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거는 40, 50대 이상 어르신들이 어지럽다고 할 때 이제 중풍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원래는 19살, 18살 이 나이 때는 어지러우면 안 돼요.
아, 예, 글쎄요. 예. 네, 네. 학생. 예, 예, 네, 예,
한참 건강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예.
근데 지금 어머님이 아드님 관찰을 잘 하셨는데 어깨의 높낮이가 다르다.
왼쪽으로 글씨를 쓰기 때문에.
네.
그러면 어깨가 기울었다는 거는 목이 기울게 되고 머리가 기울게 되죠.
예, 예.
두개골이 기울어지다 보니까 머리가 어지러워져요. 지금 아드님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본인의 IQ, 본인의 지능만큼 노력한 만큼 성적이 잘 안 나오게 돼요.
네.
왜 그러냐면은 뇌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어머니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네.
본인의 좋은 머리를 100% 활용을 못하게 돼요.
아,
어지러우니까 공부에 집중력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머리가 맑질 않아요. 그리고 머리가 아프고 집중력이 생기질 않고 외워도 10분이면 외울 머리인데 20분, 30분을 계속 외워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효율성인 면에서 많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고3 때는 1분 1초가 아깝기 때문에 머리 컨디션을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어지럽고 두통이 있다 보니까 자꾸 섬세해지고 스트레스에 약해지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소화가 안 되게 돼요. 그리고 뒷목과 어깨가 틀어지니까 손발로 내려가는 신경이 눌리게 되고 손발이 차집니다. 19살 남학생이면은 손발이 후끈후끈 해야 됩니다. 이때는 몸이에요. 열이 후끈후끈 해야 돼요. 남자 이 나이 때는. 근데 손발이 지금 찬 거예요. 아마 약간 마르고 약간 살이 좀 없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뇌를 제 위치에 잡아줘야 된다. 기울어진 뇌를 바로 잡아줘야 된다. 근데 뇌를 움직인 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뇌 바로 밑에서 받치고 있는 턱의 위치가 뇌를 결정한다. 그러니까 기울어진 뇌를 똑바로 하기 위해서는 턱의 위치를 이동시켜야지 뇌가 똑바로 되고, 턱의 위치를 이동시켜야지 목의 위치가 똑바로 되고, 목이 똑바르게 되면 어깨의 좌우 높이가 같아집니다. 그러면은 머리가 제 위치로 가니까 어지럽지 않고 두통이 없어지고 손발이 따뜻해지겠죠. 뒷목이 부드러워지니까 손발이 따뜻해진 겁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안정이 되고요. 기분이 좋아지니까 소화도 잘 되고 배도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많은데요, 요즘에. 요즘 학생들이 척추가 대부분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어지럼증이나 두통으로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런 경우는 뇌의 구조와 기능을 잡아주기 위해서 턱관절 치료를 반드시 해주면은 성적이 올라가고 키도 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남학생들은 20세 넘어서도 군대 가기 전에도 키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척추를 바르게 해주고 뇌의 기능을 똑바로 해주면은 성적이 올라가게 돼 있고요.
네.
조금 덜 자도 체력이 안 떨어져요. 뇌가 피로를 느끼니까 고3 때 금방 쓰러져서 책상에서 잠드는 겁니다. 뇌만 생생하게 잘 돌아가고 머리가 맑으면은 공부를 좀 새벽까지 하더라도 그 다음날 6시, 5시 일어나도 벌떡벌떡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3 때 수능을 보기 전에 반드시 뇌의 기능을 최적화시켜야 된다.
가지고 있는 IQ를 최대한 발휘하게 해줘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어머니 오늘 전화 참 잘 주셨는데요. 턱관절을 통해서 그 어지럼증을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